당신의 몸이 보내는 적신호를 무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매일 화장실에 가면서도 당신의 소변이 왜 그런 색깔인지, 왜 그런 냄새가 나는지, 왜 그렇게 아픈지 모른 채 넘어가고 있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몸 안에서는 심각한 질병이 진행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전 세계 비뇨기과 전문의들이 한 목소리로 경고합니다. 소변 이상 증상을 삼 일 이상 방치하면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소변은 건강의 거울입니다. 그 신호를 놓친다면 생명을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하는 일곱 가지 소변 증상과 그 심각성, 그리고 조기 발견 시 완치 가능한 질병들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단 십 분의 투자로 당신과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필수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증상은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혈뇨입니다. 맑은 노란색이 아닌 붉은색이나 콜라색 소변은 절대 정상이 아닙니다. 서울대병원 비뇨의학과 김승현 교수는 눈에 보이는 혈뇨는 어떤 상황에서도 정상으로 간주해서는 안 되며 즉시 의료진의 진찰이 필요합니다라고 강조합니다. 혈뇨의 가장 무서운 점은 통증이 동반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이라면 방광암, 신장암 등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연구에 따르면 무증상 혈뇨 환자의 약 십 퍼센트에서 비뇨기계 암이 발견됩니다. 실제 사례로 오십이 세 회사원 김영호 씨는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된 혈뇨로 정밀검사를 받은 결과 초기 방광암을 진단받았습니다. 아무런 통증이나 불편함이 없었기 때문에 전혀 몰랐습니다. 정기검진이 아니었다면 훨씬 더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됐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증상은 배뇨 시 극심한 통증과 화끈거림입니다. 소변을 볼 때 화끈거리거나 찌르는 듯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요로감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신장으로 감염이 퍼져 신우신염으로 진행될 수 있으며 이는 패혈증이라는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감염내과 이재갑 교수는 요로감염은 적절한 항생제 치료로 쉽게 치료되지만 방치하면 신장 기능 저하부터 패혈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라고 경고합니다. 삼십삼 세 직장인 박서연 씨는 소변 볼 때 통증이 있었지만 바쁘다는 이유로 삼 일간 참았더니 고열과 오한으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신우신염으로 진단받아 오 일간 입원 치료를 받았고 의사는 조금만 더 늦었다면 패혈증으로 위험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당신은 지금 이 증상들을 느끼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참을 만하니까 곧 나아지겠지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 판단이 당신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비뇨기 질환은 조기에 발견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완치가 가능하지만 방치하면 회복 불가능한 상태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세 번째 증상은 잦은 소변과 급박뇨입니다. 화장실을 자주 가거나 갑자기 소변이 마려워 참기 어려운 경우가 빈번하다면 방광염, 전립선 비대증 혹은 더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대한비뇨의학회 자료에 따르면 남성의 경우 오십 대부터 전립선 비대증 발병률이 급증하며 육십 대에는 약 육십 퍼센트, 칠십 대에는 팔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방치할 경우 신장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성인 여성의 경우 과민성 방광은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키는 질환으로 심한 경우 우울증이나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비뇨의학과 조성용 교수는 과민성 방광은 적절한 치료로 팔십 퍼센트 이상 증상 개선이 가능한 질환이라고 설명합니다. 네 번째 증상은 소변량 감소와 잔뇨감입니다. 소변량이 현저히 줄거나 소변을 본 후에도 방광이 비워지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든다면 요도 협착, 전립선 비대증, 심한 경우 방광암 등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고려대 안암병원 비뇨의학과 천준 교수는 잔뇨감이 지속되면 방광 내 소변이 정체되어 세균 증식의 원인이 되고 이는 반복적인 요로감염과 신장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라고 경고합니다. 육십칠 세 김철수 씨는 화장실에 가도 시원하게 소변을 보지 못했는데 남자들은 다 그런 것이라 생각하고 일 년 넘게 참았습니다. 결국 요폐로 응급실에 가서야 심각한 전립선 비대증 진단을 받았고 카테터를 삽입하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다섯 번째 증상은 소변 색깔의 이상 변화입니다. 정상 소변색은 맑은 노란색이지만 짙은 갈색, 녹색, 푸른색 등으로 변한다면 심각한 질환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진한 갈색이나 콜라색 소변은 간 질환이나 용혈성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천대 길병원 소화기내과 최준일 교수는 콜라색 소변과 황달이 동반된다면 급성 간염이나 담도 폐쇄를 의심해야 하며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해야 합니다. 라고 조언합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의 연구에 의하면 소변색 변화를 무시하고 이 주 이상 방치한 환자의 약 삼십 퍼센트에서 심각한 기저질환이 발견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증상은 소변 냄새의 심각한 변화입니다.
정상 소변은 약간의 암모니아 냄새가 있지만 심한 악취나 단내 등의 이상 냄새는 요로감염, 당뇨병 또는 대사 이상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강남 세브란스 병원 내분비내과 이병환 교수는 소변에서 달콤한 과일향이 난다면 당뇨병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는 체내당 대사에 문제가 생겨 케톤체가 형성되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실제로 사십오 세 주부 이미영 씨는 소변 냄새가 이상하다고 병원에 갔다가 당뇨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단내 나는 소변을 무시하지 않고 일찍 온 덕분에 당뇨 합병증으로 진행되기 전에 관리를 시작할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증상은 소변을 볼 때 아랫배나 옆구리에 극심한 통증입니다. 소변을 볼 때 옆구리나 아랫배에 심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요로 결석이나 신장 감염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극심한 통증은 요로 결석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서울대병원 비뇨의학과 오승준 교수는 요로 결석은 출산의 고통에 비유될 만큼 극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방치 시 신장 기능 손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시점에서 여러분께 중요한 질문을 드립니다. 이러한 증상들을 무시했다가 심각한 결과를 맞이한 수많은 사례들처럼 여러분도 지금 몸이 보내는 신호를 간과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대한비뇨의학회의 조사에 따르면 비뇨기 질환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의 약 사십 퍼센트가 증상 발현 후 삼 개월 이상 지난 시점에 병원을 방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지연이 질병의 진행과 치료 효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제 전문의들이 권장하는 소변 건강을 위한 일상 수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을 꾸준히 마시기. 미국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연구에 따르면 충분한 수분 섭취는 요로감염 위험을 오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소변을 오래 참지 않기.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소변을 세 시간 이상 정기적으로 참는 습관은 방광염 위험을 두 배 증가시킵니다. 개인 위생 철저히 관리하기. 특히 여성의 경우 올바른 방향으로 닦는 습관이 요로감염 예방에 중요합니다. 카페인, 알코올, 매운 음식 과다 섭취 피하기. 이러한 물질들은 방광을 자극하여 소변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받기. 사십 세 이상이라면 최소 이 년에 한 번 소변검사를 포함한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서울대병원 비뇨의학과 박성찬 교수는 다음과 같이 조언합니다.
소변의 변화는 다양한 건강 문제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통증, 출혈, 색깔 변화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자가 진단이나 민간요법에 의존하지 말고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조기 발견은 완치율을 크게 높이고 치료 과정도 훨씬 수월하게 만듭니다. 건강한 소변 상태를 유지하고 위험 신호를 조기에 발견하는 방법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십 년 생활건강연구소 포비코는 의학적 근거에 기반한 건강 정보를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작은 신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소변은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이상 증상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의의 도움을 구하세요. 각 연령대별로 특히 주의해야 할 소변 관련 질환이 있습니다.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은 요로감염, 간질성 방광염을 주의해야 합니다. 빈번한 요로감염은 면역체계나 해부학적 이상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증상으로는 잦은 소변, 통증, 배뇨 후 불편감이 있습니다. 사십에서 오십 대 남성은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 초기를 주의해야 합니다. 조기 발견 시 간단한 약물 치료로 증상 호전이 가능합니다. 증상으로는 소변줄기 약화, 잔뇨감, 야간 빈뇨가 있습니다. 오십 대 이상은 요실금, 전립선암, 방광암, 오십 대 이후에는 무증상 혈뇨도 반드시 정밀검사가 필요합니다. 암 조기 발견 시 오 년 생존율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소변 건강을 위한 식습관 조언도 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 크랜베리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은 요로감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크랜베리 주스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그룹은 요로감염 재발률이 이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또한 과도한 소금 섭취는 소변으로 배출되는 칼슘량을 증가시켜 신장 결석 위험을 높입니다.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의 소금 함량에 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물 이외의 수분 섭취원으로 수박, 오이, 샐러리 같은 수분 함량이 높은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건강한 소변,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소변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이것이 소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기본적인 정보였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어떤 이상 증상이라도 삼 일 이상 지속된다면 자가 진단이나 민간요법에 의존하지 말고 반드시 전문의를 찾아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여 큰 질병을 예방하는 지혜를 가지세요. 생활건강연구소 포비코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